네, 반갑습니다. 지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봐요. 가까이서.
아, 진짜? 어, 오늘은 여자 숏컷에서 단발로 이제 기르는 과정을 어, 어떻게 가면 좋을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숏컷이었다가 단발로 기르는 과정이 되게 어려워요. 뒷머리가 너무, 옆머리에 비해서 뒷머리가 너무 길게 자라나오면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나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도 뒷머리가 되게 손질하기가 힘들고, 그다음에 이제 여성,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라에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질 자체가 엄청 힘들어져요. 그래서 뒷머리를 조금씩 이제 커트를 해가면서 옆머리가 자라 나올 때까지, 그러면서 이제 옆머리가 뒷머리에 맞춰지면서 단발로 연출이 될 수 있게끔 잡아야 되는데, 그 중간 과정을 뒷머리만 계속 이제 커트를 해줘야 되는 그거를 되게 힘들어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숏컷에서 단발로 기르는 거를 엄청 힘들어하죠. 그래서 오늘은 뒷머리를 먼저 커트를 진행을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염색으로 해서 스타일을 좀 바꿔볼 건데, 어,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를 건지 아니면 똑같이 이제 뱅으로 갈 건지는 나중 가서 이제 다른 영상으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고, 오늘은 숏컷에서 단발로 이제 가, 기르는 과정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어, 커트를 너무 자주 하는 거는 이제 좋진 않아요. 왜냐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자를 머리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옆머리를 계속 기르는 과정이기 때문에 뒷머리만 이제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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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되는 그 과정이라서 뒷머리를 어, 한 달에 한 번씩 커트 해주면 이제 본인은 손질하기 편하겠지만, 막상 이제 샵을 갔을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비중을 주진 않기 때문에 어, 진짜 기르겠다 마음을, 들-, 마음을 먹었으면은 한 두 달에서 아니면은 삼 개월 정도 그 간격을 두시면서 뒷머리만 커트 해주시면서 옆머리를 뒷머리까지 맞출 수 있게끔 기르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머리를 전반적으로 좀 가볍게 가야 돼요. 네, 가볍게 간다는 게 이제 숱을 많이 친다는 느낌도 있지만 숱이랑 이제 질감 처리라는 게 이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질감 처리로 끝부분을 얄쌍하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는 게 기르는 게 제일 수월하죠. 네, 세 번째로는 머리를 이제 기른다고 해서 층을 아예 없이 일자로 기른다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옆머리가 그렇게 많이 긴 편이 아니잖아요. 옆머리가 이제 어느 정도 뒷라인에 맞춰지기 전까지는 가벼운 층이 살짝은 필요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층이 조금이라도 나면 이제 머리 기르는데 이제 더 힘들지 않냐, 아니면 단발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층을 간단하게 잡아야지 길렀을 때 기르는 과정에서 모양이 좀 더 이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뒷머리를 조금씩 잘라주는 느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질감 처리, 머리를 좀 더 가볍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층을 너무 많이 내진 않고 살짝만 어느 정도 적당선을 내야지 길렀을 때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날 수 있는 거, 그 세 가지만 지켜주면 머리 기르는 거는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뒷머리 커트를 먼저 진행을 하고 오늘은 염색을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뒷머리를 보면은 옆 라인에 비해서 뒤에가 너무 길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기를 때는 이제 뒷머리가 너무 길게 되면은 형태적인 이제 쉐입이 그렇게 이쁘지 않기 때문에 쉐입을 좀 짧은 느낌으로 잡아주면서 단발에 가깝게 형태를 먼저 잡아줄 거예요. 어, 옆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인 자체를 그대로 이제 기르는 과정이라서 그냥 질감 처리로 가벼운 느낌으로만 연출을 해볼게요. 린스 좀 하라니까. <laughs> 린스를 안 해가지고 정전기가 엄청 많이 나는데.
살아났다.
<laughs> 더 실수하다.
진짜 미용인들이.
더 신경 안 써. 맨날 매장에서 고객님들한테 막 뭐뭐 하셔야 돼요, 뭐뭐 해야 돼요 하는데 정작 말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요. 진짜 감으로 잘라. 앞머리를 계속 기르자.
진짜요?
다시 내려줄게.
문의준.
그때 제가 어, 바로 전 영상에서 코랄 염색으로 했었는데 저희 매장에 이제 선생님들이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그래가지고 저희 매장에 민경 선생님이거든요. <laughs> 민경 선생님도 코랄 염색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그래서 오늘 똑같은 이제 컬러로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매장 내에서 이제 저랑 스타일이 완전 겹치는 선생님이라 뒷모습만 봐도 이제 민경 쌤인지 이제 전지 헷갈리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색깔도 똑같이 하면 이제 아무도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laughs> 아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들어가는 컬러는 웰라에 있는 일루미나 코랄 염색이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색감이 오렌지빛이다 보니까 보통 이제 영상에서 이제 코랄빛이라고 이제 유튜브 영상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요. 근데 거기서 제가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랄빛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핑크빛이 좀 더 이제 강한 염색을 진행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오히려 이제 이 컬러는 이제 오렌지빛에 좀 가까운 컬러다 보니까 어, 코랄빛이라는 것 자체가 핑크 쪽보다는 약간 오렌지에 좀 더 치중이 돼 있는 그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명도로 따지면 한 십 레벨 정도 진행을 할 거고, 십 레벨도 이제 다른 컬러에 비해서 그렇게 어두운 쪽보다는 좀 밝은 쪽에 속하는 거라서 이제 날씨도 점점 풀리고 있으니까 이제 어두운 쪽보다는 이제 밝은 쪽으로 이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밝은 쪽으로 염색을 하시는 거를 더 권해드릴게요.
Those Hollywood nights, me and my baby, baby. Those Hollywood nights, crazy, crazy. Those Hollywood nights, me and my baby.